이번 대회는 시안 스킨이 모든 그 이미지를 주셨으니까요. 여러분들 서든어택 최고의 스킨, 그 시안 스킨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리고 싸면은 스티커하고 초콜릿하고 이런 거 쏴야 다음에 더 좋게, 계속 좋게 나옵니다. 정면 스나이퍼 싸움 바로 하죠. 개월형 저 선수 제가 자주 박스할 때 마주쳤던 선수거든요. 상당히 잘합니다. 개월형. 지금 개월형! 지금 배치 딸 뻔했죠. 예, 리그 할 동안에는 거치장스러운 캠 없애고요. 제가 다음에 그 게스트가 와요. 이번에 좀 지나면 게스트 오니까 게스트가 오면은 그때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캠. 자미? 자미? 지금 자미에게 보이죠? 자미? 근데 포기 안 당했어요? 아, 지금 들어왔는데 자미 옆치기! 자미 옆치기! 와, 자미가 삐고 다 잡았고요. 배찌가 숏을? 아, 이거 완벽해요, 이그니스. 근데 자미 이거 삐설대를 깔끔하게 꼼꼼하게 확인을 뭐 하지 못한 야부리. 일단 개월형. 일단 A쪽. 아, A쪽. 정태커와 개월형. 일단 배치 스나이퍼는 잡혔지만 야동동, 야동동, 머리 쓰리까. 와, A쪽에 4명이 다 와 있어요. 이그니스. 완벽하게 일단은 첫 라운드 막아내면서 일단 개월형은 스나이퍼 싸움에서 이겼다는 거에 이해를 줘야죠. 예. 왜냐면은 스나이퍼를 땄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딸 수 있는 그런 충분한 능력을 보여준 거거든요. 일단 스나이퍼는. B입구에서의 약간 꼼꼼하지 못한 플레이가, 자미 선수에게 옆을 잡히면서 이기동에 있던 총알탄이 시선 처리를 해주고 자미가 B설대에서 나와서 옆을 보고 있는, 이기동을 보고 있는 나머지 선수들을 다 잡아줬죠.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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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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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탄에 빼고, A쪽, A쪽. 아, 근데 오늘 배지 많이 놓치는데요? 아, 승우와 야동동? 배지가 개월령까지. 그래도, 이그니스, 블루 어마어마한데요, 진짜, 지금? 지금 배지가 약간 조금 놓치긴 했지만, 그 외에 다시 다 막아주면서, 와, 이그니스, 야부리 선수들, 천천히 플레이하죠.
배지. 배지. 녹광이 있어요, 지금. 카꾸꾸. 일단 개월령 선수가 2층 작업으로 일단 열어주고요. 스나이퍼 싸움 하죠? 지금 배지와 아, 배지 정태커? 아, 이거 지금 정태커가 야둥둥! 항상 지금 별로 존재감 별로 없어요. 야, 이거 A 뚫렸거든요? 스나이퍼까지 잡아주면서. 아, 이거 자미야 지금 총알탄? 설대포! 정태커! 와, 아직 하나도 안 죽었어요. 피가 100이에요. 5명이 다 피가 100이기 때문에. 이거 지금, 자미? 뭐, 자미가 지금 어디서 다 잡아준 거죠? 중통에서 지금 다 2명을 끊어주면서, 이거 세이브 나오겠는데요, 승호? 아, 설대야? 아, 정태커까지 잡아주면서 이거! 3명이서 3대5 세이브를 기록합니다, 이그니스. 와, 이그니스 이렇게 되면은 초스캠으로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요? 방금 같은 경우는, 아니, 워낙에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야부리 같은 경우가, 어떻게 A를 뚫고 설정까지 가져간 상태에서 5명이 풀 100이었는데, 자미 선수가 2명을 끊어주면서 숫자를 맞힌 게 정말 크게 작용되지 않았나. 자미, 아, 확실히 잘하는데요? 이 화면을, 10명의 화면을 제가 다 잡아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려워요, 여러분들. 이게 제가 원하는 화면으로 바로바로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됩니다. 네, 여러분들 약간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B롱. 아, 자미가 만약에 B롱을 열면 잡힐 수도 있거든요. 자미. 일단 B롱 열었다가 한 대 막 빠졌죠. 조슈아트넷. 홀 나오는 선수를 보고 있고요. 이그니스. 아, 지금 자미와 알탄. 자미와 알탄. 지금, 아, 알탄의 삐포! 카코코 선수 잡혔고요. 아, 이거 2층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정태커. 빠르게 가야죠. 아, 지금 출발하죠? 아, 이거 근데 지금, 아, 인코스, 뚫렸죠? 뚫렸죠? 자미?
1번 폭, 1번 폭! 1번 폭! 자미! 아, 중통에서의 야동동 빼고! 아니, 지금, 아, 중통 아포? 아니, 지금 조시 하트네? 꿀떡밥, 꿀떡밥! 꿀떡밥 잡혔고요. 자미, 자미! 아, 자미 오늘 잘해요. 자미와 개월령? 아, 개월령 지금 피가 너무 없는데요? 아, 자미와 개월령. 자미. 와, 자미 선수 지금 블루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이 선수. 지금 A 막설을 하고 있, 일단 설정이 뺏겼기 때문에 야부리로서는 더 이상 뺏기면 안 돼요. 자미. 아, 개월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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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월령 도박을 했는데, 아, 자미 선수가 머리에서 오면서, 와, 자미가 또 세이브를 해줍니다. 아, 이렇게 되면 거의 야부리 희망이 없거든요. 마의 사라가 될 수 있을지. 아, 근데 이런 지금 방전에 개월령 선수의 판단은 좋아요. 왜냐면 스나이퍼기 때문에 거의 웬만하면 머리 쪽으로는 잘 안 오거든요, 선수들이. 아, 그래서 내가 머리로 오지 않고 니은자로 올 거다, 니은자에서 한발 싸움을 하겠다는 이 개월령 선수의 판단은 상당히 좋았는데, 아, 일단은 자미 선수가 머리 쪽으로 돌면서, 아, 지금 완벽하게 잡아냈고요. 지금 시간이 7분 30초밖에 안 지났기 때문에, 아, 이그니스 지금 블루의 그 플레이가 상당히 좋죠. 지금 A쪽에서 아까 빠르게 뚫리면서 <coughs> 조금 위험한 상황이 있었는데, 자미 선수가 오늘 완벽한데요. 지금 너무 깔끔한 샷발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미. 자, 화질 좋고 깨끗하고 보기 좋다 하시는 분들 스티커, 즐겨찾기, 팬가입, 초콜릿 많이 많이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B 입구 쪽으로 모이고 있는데, 지금 배치 스나이퍼. 지금 B쪽에, B쪽 들어가죠? B쪽 들어가거든요, 지금. 아, 근데 B쪽 들어가는데, 아, 야동둥이 3명을 잡아줬어요. 야동둥이 뽀에가! 야동둥이 이런 플레이를? 근데 지금 승호가 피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거, 개월령? 개월령? 받지 않았나요? 지금 승호를 봤던 것 같은데, 아, 조시 하트넷! 알탄?
아, 근데 이거 지금 알탄 선수의 포지션이 너무 좋아요. 알탄! 어? 이거 지금 알탄을 버리고 사운드 하나도 안 냈거든요? 아, 지금 배치. 아, 이거 승우가 돌고 있는데, 개월령? 개월령? 아, 개월령 이렇게 되면, 개월령? 아, 배치가 마무리해주면서, 아, 이렇게 되면은, 이그니스가 야부리를 꺾고 32강전에 올라갑니다. 와, 이그니스. 아, 일단 배치 선수가 앞창에서 놓치긴 했는데, 이렇게 되면 야동둥 선수는 32강전도 올라가고, 별풍선 500개도 받고, 와, 수고요. 500개 축하요.